저는 일반적인 투자자와는 조금 다릅니다. 단순히 돈을 버는 것 자체가 목적인 투자자들과는 다르게 저에게 투자란 저의 파이어족 생활을 위한 수단일 뿐입니다. 저는 스물일곱 살에 월급 백팔십만 원가량을 받았으며 돈 천만 원으로 투자를 시작해서 서른세 살에 약 삼억을 달성하여 직장에서 퇴사하고 서른다섯 살인 지금까지 파이어족 생활을 유지하며 사억 원대의 자산을 달성하였습니다. 파이어족은 하기 싫은 노동으로부터의 경제적 자립을 하여 조기 은퇴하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기 위한 자유를 확보하는 것에 목적이 있는데요. 시간에 대한 가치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파이어족이기에 최대한 빠른 은퇴는 필수적인 일입니다. 그러기 위해선 리스크는 최대한 낮추면서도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전략을 사용해야 합니다. 제가 실제로 투자했던 방법에 대해서 올렸던 영상이 있으니 아직 못 보신 분은 한번 보고 오셔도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십오 년 십일월 현 시점 사억대 파이어족인 저에게 투자를 처음부터 시작하라고 한다면 어떤 종목을 매수할까요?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친구님들, 엠지파이어족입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현재 대부분의 자산들은 고점 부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최근 일부 조정이 왔다고 저점이라고 생각하시고 들어가는 분들도 있는데요. 단기적 차트에서 보면 저점일 수 있지만 장기적 차트에서 보면 이 정도 조정은 조정이라고 하기도 민망할 정도로 미미할 뿐입니다. 제가 매수하기 좋다고 생각한 저점은 장기적인 구간의 저점이니까요. 월 현금 흐름이 꾸준하게 있는 직장인분들이라면 안정적인 시장 지수를 하락할 때마다 적립식 분할 매수하는 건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저와 같이 현금 흐름이 많지 않고 불규칙적이며 기존에 가진 자산을 운용하는 형태로 투자하는 파이어족 같은 사람들에겐, 또 빠르게 자산을 불려야 하는 파이어족 지망생들에겐 지금 자리에서 고점인 종목을 대량 매수하는 것은 자칫하면 많은 돈을 잃어버릴 수도 있어 위험합니다. 당장 가격이 폭락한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장기적 고점 부근에서 매수를 시작한다면 앞으로 더 올라가더라도 최고점 부근에서 매도를 못하게 되면 열려있는 하방을 그대로 맞고 손실을 볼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렇게 되면 시간 낭비는 물론 하락해버린 내 계좌의 멘탈이 크게 흔들리면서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까지 놓치게 됩니다. 당장 미실현 손익 잔고가 올라가는 것보다는 시세 차익을 내서 우리의 자산을 상승시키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중장기적 기대 수익률이 낮은 경우는 신규 진입을 추천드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저점 구간에 있는 것들을 매수해야 합니다. 축구에 공격수와 수비수가 있듯 투자에도 공격수와 수비수 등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 합니다. 공격수는 약간의 리스크를 감수하고서라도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코인, 티큐큐큐, 개별 성장주 등 변동성이 큰 종목들입니다. 반면 수비수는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안정적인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큐큐큐, 브이오오, 에스씨에이치디, 금, 현물, 채권 등이 변동성이 적은 종목입니다. 저는 이미 파이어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자산을 늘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현 상황을 유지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때문에 투자 초기 때처럼 무작정 닥공 전술로만 상대하기엔 리스크가 너무 커졌습니다. 예전엔 잃어도 몇백에서 몇천 단위였다면 이제는 억 단위로 이를 수도 있으니까 말이죠. 현재 많은 종목들은 고점에 달해 있기 때문에 안정성을 위하여 공격적인 종목들을 아주 조금씩 수비적인 종목으로 바꾸는 중인 겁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아직 목표 금액에 달성하지 못해 파이어를 할 수 없는 사람들의 상황은 조금 다릅니다. 고점이라 진입하기 좋은 자리가 아니지만 현재의 버블 장세가 언제 어디까지 이어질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마냥 현금 두고 손가락 빨기가 난처하다는 거죠. 최대한 빠르게 파이어를 해야 하는데 언제 그 황금 같은 자리들이 올지 모르고 그런 파이어 하기까지의 시기가 지연되고 맙니다. 당연히 저와는 다른 전략을 갖고 투자를 하시는 게 좋겠죠. 결국 저처럼 공격적인 종목에서 수비적인 종목으로 조금씩 전환해가는 전략이 아닌 리스크가 좀 있긴 하지만 폭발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을 선택해야 합니다. 물론 실패할 수 있습니다. 손실이 날 수도 있고요. 제가 그 손실을 책임져 드릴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시점에 처음 투자를 시작한다면 이것들을 투자하겠다 라고 소개해 드리는 것이지 절대 여러분에게 이것들 사세요 하고 추천하는 것이 아님을 인지 부탁드립니다. 대신 여러분들이 벌었을 때는 백 퍼센트 여러분들이 잘해서 번 것입니다. 혹시나 제가 소개해드린 종목으로 이득을 보셨다고 해서 생색내지 않겠습니다. 투자 잘하셨다고 칭찬해드리고 같이 기뻐해드리고 박수쳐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라면 현 시점에 새로 투자를 시작한다면 투자할 종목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까지의 비트코인은 크게 사 년 주기 사이클을 갖고 있습니다. 휴일 없이 이십사 시간 돌아가는 시장이다 보니 주식보다는 사이클이 훨씬 빠르죠. 최근 비트코인이 드디어 제도권에 편입되고 있으며 그만큼 변동성이 크게 낮아져 이제는 비트코인이 안전자산으로 보일 정도인데요. 그래서 이제 사 년 주기 사이클은 끝났다고 보는 의견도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직 이번 사이클이 끝까지 지나지 않았고 지금까지는 사이클에 맞춰 움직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아직 모른다 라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모르기 때문에 일단 기존 방식대로 사 년 주기 사이클을 고려한 전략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드리는 말씀도 비트코인 사 년 주기 사이클을 전제로 드리는 이야기입니다. 코인뿐 아니라 모든 투자 시장에서의 버블의 피날레는 everything rally입니다. 초기에는 유망한 종목으로 돈이 몰리고 그걸 보고 사람들이 더 들어오고 처음 올랐던 종목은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오르고 결국 돈은 상대적으로 아직 덜 오른 종목들로 쏠리고 결국 소외받았던 모든 것들이 함께 오르는 everything rally. 죽어라고 오르지 않았던 것들마저 오르게 되는 순간 더 이상 투자할 곳이 없어진 큰손들은 매도를 시작하고 그렇게 버블이 꺼지며 사이클이 마무리됩니다. 그래서 부동산에도 이런 말이 있죠. 인천 집값이 오르면 부동산은 끝물이다. 인천을 비하하는 게 아니고 부동산에 이런 말이 있어서 예시로 들려고 가져온 거니까 혹시나 인천에 살고 계신 친구님들 있다면 오해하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일 년도에 인천 집값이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인천 부동산은 부동산계의 알트코인입니다. 서울이나 경기도 요충지에 비해 상승이 더딘 모습을 보여줬었죠. 하지만 부동산 버블 후기에 인천 부동산은 서울보다도 높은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이후로 이십이 년 부동산이 어떻게 됐는지 아시죠? 엄청난 폭락장이 찾아왔죠. 이십이억 하던 잠실 엘스 오구 타입 집값이 육억 가량이나 떨어졌었습니다. 코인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비트코인 중심으로 움직이다가 비트코인이 크게 오르면 메이저 alt가 오르고 메이저 alt도 오르면 그 뒤에 자발트가 오르게 됩니다. 이십일 년도에 인천 집값처럼 자발트도 비트코인이나 메이저 alt에 비해 규모가 작기 때문에 약간의 자금 유입으로도 순간 엄청나게 펌핑을 하게 됩니다. 현재 코인의 사이클은 사 년 주기 사이클이 깨지지 않았다는 전제하에 후반기입니다. 지난 사이클 이후 최저점 이천백만 원가량을 찍은 후 현재는 일억 오천만 원대 정도를 유지하고 있죠. 무려 일곱 배가 넘도록 상승을 하였는데요. 지금 신규 진입하기엔 너무 부담이 됩니다. 여기서 더 오르면 얼마나 더 오를 것이며 내리면 얼만큼 내릴까요? 매수한 후 오르더라도 그 최고점에서 과연 털고 나올 수 있을까요? 만약 못 털고 나온다면 저 열려있는 하방을 그대로 때려 맞을 텐데 감당할 수 있을까요? 기존 보유자들의 영역이지 지금 신규 진입하기엔 좋은 자리는 아닙니다. 반면 메이저 알트코인 중 하나인 솔라나는 이전 사이클의 고점보다도 낮은 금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전 사이클 종료 후 하락했던 최저점 만 천 원 대비해서는 무려 이십 배가 넘는 가격 상승이 있었습니다. 메이저라도 alt는 alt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상승을 기대할 수도 있겠지만 여전히 신규 진입하는 데는 부담이 따릅니다. 이번엔 메탈이라는 알트코인입니다. 설명드리기 전에 이 코인 자체를 이야기하는 게 절대 아님을 명심해 또 명심해주세요. 전 이 코인 잘 알지도 못하고 투자할 생각도 없고 소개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차트 보여드리려고 예시로 아무 자발트 차트 하나 가져온 겁니다. 아무튼 이 메탈이라는 알트코인은 메이저 alt에 들어가지 못하는 속칭 자발트입니다. 비트코인은 이전 사이클 고점을 아득히 뛰어넘은 수익률을 보여주고 메이저 alt인 솔라나는 전고점을 뚫지는 못했으나 이번 사이클 최저점보다도 스무 배나 넘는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 메탈의 자리는 어떤가요? 전고점은커녕 이전 사이클의 저점 부근에 가까운 상황입니다. 근데 재밌는 게 보이시죠? 이전 사이클 고점 부근을 봐보세요. 정말 순식간에 치솟아 올랐습니다. 저 부분을 좀 더 자세히 봐볼게요. 이천십팔 년도 후반기에 저점을 찍은 뒤 저점에서 무려 삼 년 가까이 횡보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가격이 상승하기 시작하더니 순식간에 사백 원대에서 구천 원까지 단 두 달 만에 이십 배 넘게 치솟아 올라버립니다. 알트코인은 사이클 내내 안 오르다가 버블 장세 끝물에 급격하게 폭등하며 마지막 피날레를 장식하게 됩니다. 찾아보시면 이 메탈과 같은 그래프를 그리고 있는 알트코인들을 꽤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곳에 기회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이클 상으로는 비트코인 사 년 주기 사이클이 거의 막바지에 다다랐습니다. 사이클 초기에 들어간다면 굉장히 멘탈 터지고 힘들었겠지만 사이클 막바지인 지금은 전혀 다른 이야기죠. 만약 이번에도 사 년 주기 사이클을 지켜준다면 머지않은 시일 내에 자발트들의 상당수가 급격한 폭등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자발트 특성상 굉장히 위험합니다. 변동성이 워낙 크고 쓸모없는 것들이 많고 scam 코인들도 있고요. 아니 어쩌면 사 년 주기 사이클이 깨져서 코인 시장 전체가 하락장으로 바뀔 수도 있죠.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은 같은 코인이지만 사실 아예 궤를 달리하는 종목들입니다. 저 역시 자발트 코인에 투자했다가 날려먹어 본 적도 많고요. 때문에 장기 투자로는 절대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말씀드렸듯 사이클상으론 장기 횡보 구간의 끝부분에 진입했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자산을 불리고 싶다면 괜찮은 자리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다 날리면 백 퍼센트, 전고점의 절반인 사천오백 원까지만 가도 육백 퍼센트, 기대 수익률로 계산했을 때 나쁘지 않죠. 여기에 더 내릴 확률보다는 사이클상 오를 가능성이 더 있다고 생각은 하지만 오십 대 오십이라고 쳐도 기대 수익률이 나쁘지 않죠. 여러분들에게 투자하라고 하는 게 아니라 저라면 제가 지금 공격수 포지션으로 신규 진입할 포지션을 찾고 있었다면 자발트코인 쪽에 관심을 갖고 단기적으로 분할 매수할 것 같습니다. 어떤 알트코인을 투자하느냐가 관건이겠죠. 워낙 이상한 코인들이 많기 때문에 이건 스스로 공부해서 잘 찾아보셔야 합니다. 다만 알트코인인 만큼 물리면 회복이 안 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다 날릴 수도 있다는 점을 감안하고 감당 가능한 만큼만 들어가는 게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저 메탈 코인은 그냥 아무거나 가져온 예시입니다. 전 메탈 있지도 않고 관심도 없고 뭔지도 잘 모르며 앞으로도 투자할 계획은 없습니다. 코인은 너무 리스크가 크다. 코인 하는 방법도 모른다. 코인은 할 생각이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 주식 쪽으로 소개를 드리자면 가치주와 배당주의 기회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공격수 이야기한다며 가치주와 배당주는 수비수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앞서서 제가 버블의 끝은 everything rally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말 그대로 모든 것들이 폭등한다는 것인데요. 특정 테마가 주도하는 버블 장세 초기, 중기에는 상대적으로 가치주와 배당주는 버블이 끼지 않아 외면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에스씨에이치디가 요즘 그렇게 욕을 많이 먹고 있는 거죠. 하지만 버블 장세 후반기에 다다르게 되면 버블 테마 종목들은 너무 가격이 많이 올라 갈 곳 잃은 돈들이 기존에 오르지 않았던 종목들로 마구 옮겨가기 시작합니다. 인천 부동산이나 알트코인처럼요. 그때가 되면 외면받았던 가치주와 배당주에게도 기회가 돌아오게 됩니다. 실제로 이전 사이클 코로나 버블 장세 후반기인 이십일 년엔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보다 종합 우량주 이티에프인 에스앤피 오백이 수익률이 더 높았으며 지금은 그렇게 욕먹는 에스씨에이치디 역시 나스닥보다 높은 수익률을 보여주었습니다. 거기에 배당금까지 포함하면 에스씨에이치디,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순의 수익률인 거죠. 평소와는 아예 반대되는 경우입니다.
거기에 고점에서 못 팔면 상당한 손실을 보는 나스닥과 에스앤피 오백과는 다르게 에스씨에이치디는 저점 방어를 잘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즉 버블 장세 후반기엔 가치주와 배당주가 일순간이지만 공격수 포지션이 되면서도 하락장엔 수비를 해주는 미드필더 포지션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전에 속슬과 티큐를 다른 이티에프로 옮겨볼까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다른 이티에프가 바로 에스씨에이치디였습니다. 물론 속슬과 티큐의 비중이 제 전체 포트폴리오 안에서 적은 축에 들어가기 때문에 당장은 얼마 되지 않는 돈이지만 속슬과 티큐 외에도 때가 되면 에스씨에이치디와 같은 미드필더, 수비수 종목으로 옮겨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시장 상황에 맞춰 유동적으로 대응할 예정이기 때문에 계획은 언제든 바뀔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부분들과 일맥상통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길게 설명드리진 않겠습니다. 코스피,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대비해서 코스닥과 미국 중소형주, 국내 비상장 주식은 아직 주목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다 오르는 버블 장세 후반, everything rally가 오면 외면받았던 이 종목들도 오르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제가 지금 시점에 신규 투자자로 시장에 진입한다면 공격적으로 자산을 불리기 위해 투자했을 종목들을 말씀드렸습니다. 그것으로 꼽은 것들이 알트코인, 가치주, 배당주, 코스닥, 미국 중소형주, 국내 비상장 주식이고요. 버블 장세 후반기엔 모든 것들이 다 오르는 everything rally 장세가 펼쳐질 가능성이 높기에 저점 박스 구간에서 장기간 빌빌 횡보하고 있는 종목을 매수해 단기간에 높은 시세 차익을 보겠다는 전략입니다. 저는 투자 고수가 아니고 전문가도 아닙니다. 단지 제가 사억대 파이어족이 될 수 있었던 경험과 투자법을 기반으로 한 저의 관점을 공유드리는 것이며 절대 이대로 하라고 추천하는 것이 아님을 인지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투자하는 종목마다 다 떡상하고 고점에서 팔고 저점에서 샀다면 제 자산은 사억이 아니라 사십억도 넘었을 겁니다. 벌 땐 벌고 잃을 땐 잃고 플러스 마이너스 해서 사억대 자산을 일군 것이니 제 말을 맹신하지 말고 꼭 참고만 하시어 여러분들이 최종 결정을 하셔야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종목들은 모두 현재 시장에서 외면받는 종목들입니다. 운 좋게 수익권에 들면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적당히 먹고 나와야죠. 배당주와 가치주는 방어력이 강하니 괜찮을 수 있지만 알트코인, 코스닥, 중소형주, 비상장 주식은 한번 물리면 진짜 답도 없습니다. 주류 시장에 일찍 탑승하지 못한 만큼 지금 상황에서 큰 수익률을 올리려면 그만큼 더 큰 리스크를 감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친구님들 감사합니다. 저와 같이 파이어 운동을 하실 분들은 구독해주시면 앞으로도 저의 인사이트나 투자 전략 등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운동 중 제일은 역시 파이어 운동 아니겠습니까? 구독하고 친구 맺어서 같이 파이어 운동하는 파트너가 되어봅시다.